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칠백삼십칠 쪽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냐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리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느헤미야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이제 성벽을 재건한 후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모든 백성이 성벽 건축하기를 마치고 어, 각자 자기들의 거처를 잡아서 살고 있습니다. 어, 일 절을 보면 모든 백성이 일제히 나와서 학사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읽어줄 것을 요청하죠. 이에 따라 율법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는 율법책을 읽어주게 되고, 이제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을 오랜만에 어, 듣고 익힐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당시에는 율법을 접할 수 있는 매체가 부족했습니다. 종이가 널리 보급된 것도 아니고 흙판에다가 새긴 책이 있긴 했지만 그런 책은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가 어려웠죠. 게다가 당시에는 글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으니까 전부터 어, 말씀을 접하는 것 자체는 제사장이 회당에서 읽어주는 것으로 전해 들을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책을 사람들 앞에서 읽어주는 이런 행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도 여호와 신앙을 회복한 이스라엘에서는 회당에 모여서 수시로 제사장이나 율법학자가 읽어주는 그 행, 어, 행위를 통해서 말씀을 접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일찍이 어, 공생애 기간 동안에 회당에서 말씀 사역을 하시는 것을 계속하셨죠.
이렇게 에스라가 율법책을 읽어주니 모든 백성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이제 마음껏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어, 그런 감격에 대한 눈물이기도 하고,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살던 자신들의 어떤 죄에 대한 회개의 눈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와 느헤미야 그리고 성전일을 섬기는 레위지파 사람들은 율법을 어, 지킬 수 있는, 이제야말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통로, 통로를 어, 알려주게 되는 것이죠. 지도해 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한 통로, 그리고 그러한 통로라는 것은 바로 어, 하나님의 율법대로 사는 것인데요. 어, 마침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울게 된 이날은 나팔절이었습니다. 이 나팔절은 일곱째 달 초하루라고 어, 율법서에 나와 있는데요. 나팔절에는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노동을 하지 않고 서로 먹을 것을 나누고 서로 먹을 것을 나누고 어, 먹고 마시기를 이 나누어서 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정해주셨죠. 어, 레위기에도 더불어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와 느헤미야 그리고 레위인들은 어, 울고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이 하나님의 기쁜 날이니까 우는 것을 멈추고 성회로 함께 모여서 즐겁게 먹고 마시며 하나님의 율법을 오래간만에 이 처음으로 지키라고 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다음날 에스라를 통해서 어, 말씀을 탐구하면서 어, 이제 알게 된 것이 일곱째 달에는 초막절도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성들이 율법에 나온 대로 각기 나뭇가지를 구해와서 초막절까지 좀 지내게 됩니다. 이러한 대략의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신앙적 태도와 또한 이 율법이라는 것이 가지는 의미를 알게 됩니다. 첫째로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 신앙적인 태도는 이 말씀을 사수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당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상태였죠. 오랫동안의 이 포로 생활로 인해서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경배하는 어떠한 일을 하면 이 바벨론에서 그리고 페르시아에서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을 힘껏 지키고 싶은 그 마음, 그 사수하고 싶은 마음만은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신앙을 회복하고 싶었죠.
우리 다 함께 이 절과 삼 절을 다시 읽어보면서 어떤 사람들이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아멘. 이처럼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백성은 이 남녀를 가리지 않고 이 모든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백성들이 일제히 광장 앞에 모여들게 됐죠. 그 말씀을 사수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말씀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마음이 그 갈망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새벽부터 정오까지 들은 백성들은 이 곧 율법대로 직접 행하게 되죠. 아주 이 율법을 듣자마자 고민도 없이 바로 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백성 모두가 말씀을 사수하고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이제 말씀을 듣자마자 직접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보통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서 생각하면 이것을 배운다라고 했을 때 이 지키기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지킬 게 너무 많아 이렇게 생각하거나 불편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어, 그 이유는 우리의 자유가 침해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나 우리와 똑같은 존재인, 똑같은 인간으로서 똑같은 존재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을 사수하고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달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어, 말씀을 사수하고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율법을 지키는 동기, 율법을 어, 사모하는 그 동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막 성전과 성벽 재건을 마친 뒤였습니다. 그동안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는 데 어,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죠. 어, 십수년 동안 성벽을 건설하는 것을 중단하기도 하고 많은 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이방인 총독들에 의해서 또 중상모략을 당하기도 하는 그러한 수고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 기이할 정도로 큰 은혜 또한 체험을 하게 됐죠. 하나님을 모르는 페르시아의 왕, 그리고 바벨론 왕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어서 포로 생활을 끝낼 수 있게 되었고, 또 건축을 방해하는 무리들도 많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이 기적적으로 건축을 다시 시작하고, 어, 그 와중에 이 느헤미야와 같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 에스라와 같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 포로기의 이 차 포로까지 안전하게 귀국하고 또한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을 당하는 중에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그 존재를 알고 있었고 그를 신뢰하는 마음이 백성들 사이에서는 생겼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껏 겪어온 그 위기 상황들 가운데서 건져 올려주시는, 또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었고 그것을 알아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동기가 되어서 하나님을 따르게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도리어 우리를 가두는 것이 되고 행동을 제한하는 것이 되고 방해하는 것이 될 뿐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이 고민하면서 율법을 따라야 하는데, 어, 오히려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다, 율법을 지켜야 천국 갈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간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지치게 될 것입니다. 율법은 구원의 수단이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도 어렵게 되죠. 이렇게 지키기 힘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라면 지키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먼저 되셨고, 율법보다 먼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이 먼저 되었고, 어, 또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으로 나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쌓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관계를 경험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 함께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제히 전 국민이 함께 나아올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하는 마음이 동기가 되어 율법을 철저히 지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에게는 율법이 어, 우리들을 잡아 올가매는 그러한 수단이 아니라 어, 길잡이가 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뻐할까? 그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길잡이가 됩니다. 우리는 율법이 없이는, 율법이 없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는 있지만 율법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 방법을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 훌륭한 가이드라인, 훌륭한 교본이 율법이라는 것이죠.
본능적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게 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이미 적혀져 있는 그 율법을 따라 살면 더욱 수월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율법의 의도를 알아야 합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내용으로 채워져 있죠. 십계명만 봐도 반은 하나님 사랑, 반은 이웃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율법 자체를 전부 지킬 수는 없어도 율법의 기본 의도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을 도와서 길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을 한다면 그것이 율법에 나와 있는 행동은 아니지만 이웃사랑을 실천한 셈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한 것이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게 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운 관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 신앙적 태도, 그것은 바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팔 절과 구 절을 다시 읽어보면서 어떻게 백성들이 말씀을 기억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아멘. 학사 겸 제사장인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율법을 읽어주니까 백성들은 모두 울게 되었습니다. 이를 보고 총독 느헤미야는 오늘은 나팔절이니 율법에 나온 대로 울지 말고 서로 먹고 마시며 즐거운 날을 보내기를 권면하죠. 율법은 들은 대로 즉시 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사 절을 살펴보면 이제 같은 달에 있는 초막절 또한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부터는 그 명령을 바로 시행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저마다 각기 다른 나뭇가지를 가져오긴 했지만 이 각기 다른 장소에 또한 초막을 지었지만 모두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때 초막을 지어 그곳에 들어가서 일정 기간 생활하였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나팔절을 지키고 초막절을 지킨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있다고 알기만 해도 될 텐데, 그냥 그것만으로도 기억할 수 있을 텐데, 어, 어떠, 어떻게, 왜 그렇게 이 나팔절을 직접 지키고 초막절을 직접 실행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확실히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들이 적혀 있는 레위기나 또 민수기 그리고 신명기를 잘 살펴보면 어, 많은 율법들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레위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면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한 일찍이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길갈에 열두 개의 돌을 세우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전능하심, 그리고 그의 사랑을 기억하기 위해서 한 행동들이죠. 우리는 항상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우신 것 또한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으로 기억할까요? 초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신 그 성경들을 보면서 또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만나 주셨는지를 신앙 공동체 안에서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 공동체, 우리 목장을 통하여서 다른 성동, 성도들과 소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서로 만난 하나님을 나누면서 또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고 함께 예배드리면서 초막을 지어 거기 거주한 것처럼 직접 예배드리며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리고 나와 소통해 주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초막을 지으려면 움직여야 합니다. 직접 나뭇가지를 구해와야 하죠. 예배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직접 움직여야 하고 직접 기도해야 하고 직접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기억나고 나를 사랑해 주신 기억이 생각나고 또 그 설렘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우신 그때를 늘 기억한다면 어떤 상황 가운데라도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과 함께 헤쳐온 그 시간들을 기억하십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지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헤쳐온 시간처럼 여러분들은 그런 시간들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을 때의 설렘과 그 말씀이 나에게 선사했던 그 자유함을 기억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이 우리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기억할 때, 직접 예배를 드리러 나아올 때, 직접 기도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고, 기뻐하게 되고 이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들 또한 고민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렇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생활이 될 때 그것이 우리들의 살아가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가 한 이야기를 통하여서 또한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가 전해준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동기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구원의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어, 율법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잡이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율법에 잠식되지 아니하고 이 율법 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우리가 더욱 우선할 수 있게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마음을 주님 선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 그 기억, 함께 위기, 고난들을 헤쳐온 그 기억들을 우리가 항상 잊지 않고 말씀을 봄으로, 기도함으로, 또한 이 예배 가운데 나아옴으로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이 우리가 초막을 짓듯이 절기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을 지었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였듯이 우리가 말씀을 나눔으로 서로, 서로에게 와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목장에서 이 교제함으로써 말씀을 나눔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그런 은혜를 기억하고 배워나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하나님 우리 사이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함께 모인 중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고 하였습니다. 이 자리에도 현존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사실 우리가 신뢰하게 하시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을 항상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